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laughs> 모돌이도 안녕. 안녕. 오늘은 제가 또 선물을 받아가지고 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왕왕펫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장난감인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뜯어보고 싶었는데 평일엔 시간이 안 돼서 뭐가 들었는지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서 너무 궁금합니다. 모돌이가 벌써 이 코로 이렇게 다 적셔놨어요, 박스를. <laughs> 모돌아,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아니야, 엄마 먹을 거 없어. 없어. 카메라 한번 봐줘. 나 말고. 에헤이. 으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짜잔! 자, 먼저 장난감인 것 같아요. 고양이 장난감 하나. 아저씨, 이것도 고양이 장난감. 아저씨, 아저씨. 오, 이 캣닙 쿠션이, 이것도 캣닙이 들은 장난감 하나. 이것도 캣닙인가 봐요. 아, 이거 스틱으로 된 캣닙이다. 짜잔. 그리고 어허이, 이게 뭘까요? 이게 뭐지? 무사야, 이게 뭐지? 이게 뭘까요? 여기 왕왕펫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모델아, 애들이 다 안 나온, 애들이 다 이거 궁금해가지고. 안 돼! 잠시 애들이 카메라 각도를 틀어놨습니다. 한번 이 작은 거부터 열어볼까요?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고양이 건데 개들이 벌써 난리 났어. 너네 거 없는 거 아니야? 고양이 거만 있으면 어떡해, 모델아? 오! 오! 너무 이쁘죠? 간식인 줄 알았어, 간식. 이건 약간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폼폼이 붙어있는 장난감 공인 것 같아요.
<laughs> 안돼, 안돼. 이리 가져와. 이리 가져오세요. 모돌이, 모돌이, 모돌이. 이런 폼폼볼 5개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아, 여기 써있다. 명함인가요? 이거 같이 들어있는 이쪽에서. 짜잔. 거꾸로 보이죠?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길에서 태어났지만 우리의 이웃입니다. 모돌씨, 저희 집 애기가 길에서 태어났지만 우리의 이웃입니다. 이거는 <gasps> 이건데 짜잔. 아, 이거 엄청 귀엽네요. 그래서 이렇게 3개가 들어있어요. 발바닥. 이거는 아마 똥꼬 발바닥이고요. 이거는 레오 발바닥이고, 이거는 누구죠? 모돌이야 이거? 모돌이? 모돌이? 그래서 우리 모돌아, 모돌이 거는 없어. 모돌이 건 없어. <laughs> 안 돼! 이거는 뭐 저희 집 개들이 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 크기가. 그러면 개들은 사실 별로 리뷰할 게 없고 고양이들을 데려와 보도록 해야겠네요. 일단은 개들이랑 조금만 놀고 고양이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폼폼볼도 있어요. 폼폼볼도. 무사야. 근데 이거 고양이 거 같아. 무사 거야? 이거 무사 거야? 무사 거야? 고양이 장난감인 것 같은데 저희 집 개들이 신나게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이거 모돌이 거야? 아이고, 털 붙었어. 빠랑! 귀엽죠? 이것도 빠랑! 자, 그럼 고양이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자세야? 미우.
기다려, 모돌이. 갈매기. 땅가.